지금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지금. 여보세요? 어, 통화 돼? 우선은 지금 오늘 하루 찍었는데
힙한 배경에 깨끗한 이렇게 fresh하고 그다음에 옷은 좀 힘있고 swag 있게 <laughs> 찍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와, 우리가 십구 년도 몇, 몇 월에 왔지? 시월에 왔나? 구월에 왔나?
그때도 한 팔, 구, 팔, 팔월 비슷할 것 같은데.
어, 일찍 왔다. 아, 구, 팔월. 아, 칠, 팔월에 왔다. 그러네, 비슷하게 왔네.
그쵸?
어.
나도 그 생각했어. 조금 더 일찍.
더 일찍 왔어. 참 많이 변했다, 그치? 이렇게 유튜브도 하고, 코로나 때문에 정말. 코로나가 아니어도 사실 오기는 참 힘든 건데, 그지?
음.
근데 코로나가 있으니까 더 힘들게 됐던 거지. 항상 궁금했던 건데, 이 눈썹을 먼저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음. 까먹었어.
그지? 야, 까먹는 거지, 다들. 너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항상 이때쯤,
하다가 게, 괜찮겠지? 하면서.
이때쯤 자르더라고. 그래서, 아, 이 룰?
원래는 바르기 전에 <laughs> 하는 게 맞지.
어, 난 그래서 나는 룰인 줄 알고, 아, 이게 룰인가?
아니지, 아니지. 그래서 일단은 너무 막 눈 많이 안 했어요.
그래.
어.
머리 이제?
머리. 자다 일어난 모습이라서 약간 살짝만 만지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오빠 선물로 <laughs> 새로 갖고 왔어요.
뭐예요?
이거 에센스인데 내가 진짜 좋아하는 에센스. 제가 number one seller. 우리 가게에서 탈색 손님이 많으니까 이거랑 얘랑 <laughs> 같이 섞어서 쓰면은 상한 머리 다 복구 되게 잘 되고요.
갑자기 유튜브에서 홍보하는 거야? <laughs> 오, 진짜?
이건 미국 건데 따로 써도 되긴 하는데 같이 쓰면 제일 좋고.
오, 이거 홍보 아니죠?
홍보 아니에요.
응?
알람 소리인가? 알람 소리.
긍정 긍정.
깜짝이야.
<laughs> 긍정, 긍정.
아, 이거 충전 딱 꼽으면 저 소리 나요.
아.
아, 그걸 설정해놨어. 다 있어?
네.
네, 지금 감독님 오셔가지고 세팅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오늘 보조로 사진도 찍고 여러 가지. 여기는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깔끔하게. 자, 이렇게 입을 의상 이렇게 있습니다.
Yeah.
어, 거기 걸으면 되겠다.
What would you do without me?
<laughs>
Yeah, be creative. Exactly.
You just enjoy the moment.
오케이.
And action. Good job! Good job! Yeah!
예, 예.
Yeah. Right. So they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엘에이 시간 열한 시 오십 분.
야.
벌써 어떻게 나올지 <laughs> 되게 궁금하긴 해요. 새로운 방식으로 재밌게 찍고 있습니다. 너무 블랙인가?
아, 여기가 나.
아, 여기 괜찮네. 네, 이렇게 다음 장소로 이동 중입니다. 근데 배가 좀 고프다. 그지? 오케이, cheers.
A la calle sola con la cámara.
자, 우리 <laughs> 자, 우리 뮤직비디오를 찍고 있어요.
멘붕이 온 상태죠.
네, 지금 우리가 <laughs> 외국인 사람 있는 데서 막 찍고 지금 난립니다.
아.
그래서 하지만 또 긍정, 초긍정 에너지로, 어, 긍정, 긍정, 초긍정 에너지로 이 뮤직비디오 찍는 과정을 계속 여러분들께 노래가 나오는 그 컴백 시기를 맞춰서 조금씩 공개할 예정입니다.
긍정, 긍정.
그러니까 조금 <laughs> 봐주시면 어떤 스토리가 될지 저희도 몰라요, 사실. 아침부터 어떻게 진행되는지.
네, 아침 여섯 시 반부터 오빠를 준비 다 하고 여덟 시부터 이제 옷 준비하고 옷 입고 다 하고 이제 아홉 시쯤에 촬영을 시작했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그 스튜디오 방에서 찍고, 예, 하는
맞아요. 거기서는 어땠어요, 근데? 여기보단 나았던 것 같긴 해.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우리끼리 있고 <laughs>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고 좀 이렇게 신나게 찍을 수 있는, 어, 살짝, 예, 잘 찍고 했는데 야외로 나와서 날씨도 무지 덥고 다음 로케로 가고 있는데 지금 가는 데는 어, 엘에이에서 유명소, <laughs> 그쵸?
어, 어, 처음이니까 촬영을. 그렇죠. 그렇죠. 이제 맨 유명소.
그리피스 파크, 그리피스 파크 Observatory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네.
저 약혼 사진 거기서 찍었어요. <laughs>
어, 그 많이 찍는 데 아니에요, 거기.
예, 예, 좀 많이. 그래도 거기는 파릇파릇하게 나무도 엄청 많고
어, 여기보다는, 네.
헐리우드보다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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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 제가 가봤어요.
저기가 Griffith Park.
음,
저게 Griffith Park.
주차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 가고 있고 주차 자리가 있으면
Yeah, it's hard to find parking. No parking.
It's like impossible.
주차를 못 하고 있어요. <laughs>
Está, eh, Miguel. Sal de ahí.
화이팅! 얘랑 연결이 아 됐구나 아까.
네네네.
예. 근데 불빛이 그쪽이 조금 shadow가 많다고 저쪽 해 있는 쪽으로 <laughs> 가자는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Oh my God. 어,
따라갑시다. 오케이, go, go, go!
오케이.
Wait.
화이팅 합시다.
Now from there, all your energy.
Lots of energy!
Action! It's amazing.
햇빛이 멋있긴 하다. It's over? Uh, okay, let's go, let's go.
오케이, 오케이.
Yes, for sure. All right. Yeah, let's go. We're gonna have more of that too.
Look for the sun.
Beautiful, beautiful.
일단은 환호를 해줘야지 더 이렇게 기분 좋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Crazy beautiful.
오케이, 알겠습니다.
Hermosa le metí un.
네.
긍정, 긍정.
긍정긍정 가봅시다.
태양을 쫓아서 가봅시다.
Amazing.
Then, uh, since we have to go back to the line anyways.
Mm-hmm. Yeah.
Why?
Stop the traffic, please. Yang is gone.
점프 말고?
아, 점프만 한 번 정도 하고 이제 오빠 춤 잘 추는 거 추래요.
The sun is going over there. Move a little bit more.
오케이.
Go?
오케이, 하면 되겠다. Let's go.
Okay, after this car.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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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Now. Play, play, hurry up.
It's beautiful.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짱짱짱짱.
오늘 today finish?
Finish for today!
Wow.
Yay! We can rest, people. Let's go. High five.
Yeah.
Thank you.
Thank you.
But maybe tomorrow. Very pretty. Tomorrow morning when I pick you up.
내일도 그 메모리 카드 하러 가야 되는지 한번 물어봐.
아, he's asking if you tomorrow also.
I do should go at least for an hour around like between two, three. I should go.
Do you move it over to like a laptop or is it computer or
Yeah, but it's um
you cannot bring with you?
I can, but it's not safe. It's not uh recommended.
갖고 다닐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갖고 다니면은 위험하다고, 혹시 잃어버리거나 망가지면은 어, 안 될 것 같다고 가서 놓고 와야 된대요.
그러면 어 그럼 우리는 어디 있어 또? 아니면 우리 숙소에 둬도 되잖아.
Like today.
위험하면.
그래도 시간이
아, 그러면 여기서 이 주변에서 찍고 우리는 숙소에 있고 감독님은 자기 집 가고 그리고 우리는 그러면 뭐 우버 타서 베니스 가는 것도 괜찮지.
어, 어, 어. 그래서 찍고 베벌리 갔다가 여기를 떨궈 달라 그래요.
뭐 베버리힐즈도 가고 뭐도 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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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죠? 야?
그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네?
Okay, let's go.
자. Now we get all the
지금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지금. 이거 봐봐. 얘 회사 지금 졌어, 지금. 연기시켜야 된대.
카메라 한 대, 고프로 한 대, 드론도 한 대 올 거고 사진 작가 내일 올 거고. 카메라 사용은 네 개인데
여보세요? 그래서 내가 생각한 거는 애니메이션이나 그런 약간 팝 art 종류로 해서 되게 간단하게 해서 그걸 official로 쓰고 그렇게 해서 음반은 나가게끔 어떻게든지 하고 어, 뮤직비디오는 그렇게 하면은 시간에 맞출 수 있을 것 같거든, 내 생각에는.
힙한 배경에 깨끗한 이렇게 fresh하고 그다음에 옷은 좀 힘있고 swag 있게 <laughs> 찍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많았어요.
예. 너,
감독님은 목요일날 가시고
그렇지. 너 아는 감독들이 있다고 그랬지.
기는 하죠.
저희가 지금 감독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제 촬영을 하고 한국 company랑 동사도 있고 같이 회의를 해본 결과 지금 감독님과는 좀 잘 찍으시는데 영상미나 이런 건 참 좋으신데 컨셉이나 이게 방향성이 전혀 다르게 흘러가고 있어가지고 잘 상의해서 마무리하고 아쉽지만 <laughs> 다른 감독님과 또 다시 촬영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왔어요. 되게. 그래서 지금 감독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열심히 준비한 음악이 여러분들께 더 좋은 모습으로 빛이 발해야 되기 때문에 가끔 이런 일이 있어요. 자주 있는 건 아니고 가끔 있어요. 감독님이 교체된다거나 여러 가지. 그래서 오늘 잘 이야기해서 저희가 잘 마무리하고 새로운 프로덕션을 <laughs> 여기서 꾸려야 돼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연, 연장 체류를 안 하는 방향으로 할 건데 제니 콩 씨도 스케줄이 있어요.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같이 할 수 있을지 같이 하지 못할지, 못하게 되면 또 어떤 분이랑 해야 될지 이런
많은 고난들이.
어, 권한들이 남아있어요.
What happened?
Nothing.
Explain me, please. Explain.
어, 어제 촬영을 했는데
Like, truthfully.
And if I go to Korea, I'm gonna see you for sure.
코리아 놀러 오라고.
Uh, they said come to Korea.
Okay, wishing you a very beautiful day. No, it's not that. Go have fun. Okay, so wishing you a very beautiful day. Give me a hug. Okay, come here.
Uh,
And see you soon. Alright. Bye. Have a good day.
Thank you. Have a good day.
Enjoy, guys. My pleasure.
Sorry and thank you.
No, I'm sorry for you.
Bye.
아, 그래도 되게 좋은 사람이어가지고 나쁘게 된 건 없으니까. 어, 이게 감독 찾아야 되는데 진짜 이거 와, 큰일 났네. 나 지금 여기 타지에서 지금 저 혼자 있습니다. 지금 제 콩이 없으면 나는 지금 큰일 날 뻔했어요. 아, 그래도 제가 사 년 동안 돌아가서 그래도 메시지도 꾸준히 했고 그래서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얘 나 버렸을 거예요. 너무 감사합니다. 제니 콩 씨. 또 어쨌거나 감독님과는 잘 이야기가 됐고 어, 앞으로도 계속 좋은 인연으로 계속 갈 예정입니다. 다음에 어떤 영상을 찍을 일이 있을 때 꼭 뉴욕에 가서 찍고 싶습니다. 너무 그동안 너무 고생했고 또 어, 저희 때문에 힘들었을 텐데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안녕. 어, 그렇게 하도록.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혹시 받아보셨나요?
네네.
받아봤고 이걸 잠깐 그러면 서로 이제 의견을 아, 역시 코리안이야.